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은 미국 정부의 대통령 인출 권한으로 대만에 오억 달러 상당의 군사 원조를 제공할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월 이십육일 대만 국방부는 에프아이엠 구십이 스팅어 휴대용 대공미사일 일 차 물량이 지난 이십사일 대만에 도착했으며 대만 국방부가 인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만 중앙통신에 따르면 리스창 대만 국방부 전쟁계획국장도 이십육일 입법원을 통해 미국의 오억 달러 규모의 군사장비 대만 지원 프로그램이 최근 시행될 것이며 품목은 사전에 결정되어 모두 재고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대만 국방안보연구소 수쯔윈 국방전략자원연구소장은 인터뷰에서 일본, 한국, 필리핀은 미국의 공식 방위조약 동맹국이고 대만, 싱가포르, 뉴질랜드 등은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따른 안보 동맹국이라며 미국이 대만을 비나토 주요 동맹국으로 지정한 만큼 대만에 대한 군사 지원을 강화해 방위력과 지역 안보를 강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쯔위는 오억 달러로 약 삼천 개의 제블린 미사일 또는 육천 개의 스팅어 미사일 혹은 오백 개의 하푼 대함 미사일이나 백이십 개의 패트리어트 삼 미사일을 구입할 수 있어 국방력을 빠르게 강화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수쯔위는 중공의 회색지대 전술 위협에 맞서 대만과 미국은 전략적 의사소통 후 과거의 전함을 임대하는 방식으로 두 척의 군함과 다수의 미사일이 포함되는 오억 달러의 패키지 프로그램을 선택하면 대만의 방어 탄력성을 빠르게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공개 자료에 따르면 현재 대만은 지대공 차량 탑재용 듀얼 모드 시스템, 아파치 헬기에 사용되는 공대공 시스템 등 약 천팔백 개의 스팅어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지만 발사기는 다릅니다. 스팅어 미사일은 저고도 대공 미사일로 단일 병력 작전에 적합하고 휴대가 간편하며 작전 위치 배치에 기동성이 있습니다. 스쭈위는 앞으로 비행장이나 레이더 기지, 중요 시설 등 작전 지역 요충지에 배치해 적의 항공기 저공기습 공격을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에프아이엠 구십이 스팅어 대공미사일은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며 미사일 발사 후 자동으로 적기를 고정 추적하기 때문에 사수가 발사지에 머물며 조준을 유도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수는 미사일 발사 후 즉시 엄폐물을 찾거나 발사 위치를 변경하고 다른 적기와 계속 교전할 수 있어 사수 자체의 생존과 전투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